똑똑한 지출, 쉽고 간편한 가계부 작성. 이 제품은 바로 핑크풋 10000보리 슬기로운 소비 주방 가계부입니다. 아이보리 색상으로 정말 깔끔하고 귀여운 디자인이 특징인데요. 이 제품은 대한민국에서 제조되었고 품명 및 모델명도 명확하게 표기되어 있어 믿음직스럽습니다. 가계부를 사용하실 분들께 아주 유용한 점은 주방과 생활비 항목에 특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식비와 잡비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도와주며 카테고리별로 나눠 기록할 수 있어서 소비 패턴을 한눈에 파악하기 좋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점, 이 가계부는 만년형으로 되어 있어 구매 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프링 제본으로 펼치기도 쉬워서 사용 편의성 또한 뛰어나죠. 여러분의 소비 습관을 돌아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리훈 오늘쓰임 1년용 가계부 스프링 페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가계부는 스프링 제본으로 되어 있어서 페이지 넘김이 매우 편리합니다. 사이즈는 250x 224mm로 적당한 크기라서 가방에 쏙 들어가고요. 내지는 총 208매로 꽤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어요. 고정비와 변동비를 잘 기록할 수 있는 섹션이 마련되어 있어서 예산 관리에 정말 유용하답니다. 특히 이 제품은 만년형 디자인이라 날짜를 기입하지 않아도 되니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한국에서 제조된 만큼 품질도 신뢰할 수 있고 여러 소비 패턴을 분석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. 간단하면서도 실용적인 가계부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이 제품은 바로 2025 맘마미아 가계부입니다. 이 가계부는 216쪽의 넉넉한 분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크기는 188 곱하기 257mm로 적당히 휴대하기 좋습니다. 디자인이 매우 매력적인데요. 핑크와 골드 포인트가 어우러져서 돈복을 불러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특히 이 가계부는 수기로 작성하는 재미가 있어 초보 주부들에게도 딱 맞습니다. 또한 월재연이라는 카페와 연계되어 있어 함께 가계부를 쓰며 반성과 칭찬을 주고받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. 요리 레시피와 재테크 정보까지 포함되어 있어 유용함이 배가 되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2025년을 맞아 특별 에디션으로 출시되었으니 이번 기회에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